안녕하세요. 콩벌레입니다. 오늘은 익명님의 사연입니다. 사연은 총 세 개가 있습니다. 첫 번째 사연.
제가 어제부터 공부를 했는데 오늘 시험에서 이십사 점밖에 안 나왔어요. 어떡하면 좋죠?
어, 어제부터 공부하신 게 문제인 것 같아요. 앞으로는 미리미리 공부하시길 바랍니다. 두 번째 사연.
어제 남사친이랑 놀았는데 제가 저한테 걔가 저한테
야, 나랑 사귀자.
라고 했어요. 그런데 십덕이라서 거절했습니다.
다행이네요. 잘생기지만 않았으면은 다 오케이입니다. 십덕이기 때문에 대화가 어렵거든요. 세 번째 사연입니다.
제가 짝남이 있는데요. 걔가 게이예요. 어떡하면 좋죠?
헉, 너무 슬픈 사연이네요. 어, 저 같으면은 그냥 짝남의 사랑을 응원할 것 같아요. 남자들의 사랑이 얼마나 멋있는지 아시죠? 익명님의 마음은 정말 아프겠지만 저는 좋답니다. 그럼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고 다음 라디오에서 봐요. 많은 조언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